취임 이백 일을 맞은 윤석열 대통령이 여당 대표들과 이백 분간 만찬을 가졌습니다. 대통령이 여당과 다섯 번째 만났는데 야당과 만난 것은 영 번입니다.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당대표는 수차례 영수회담 등을 제안했습니다. 경제 위기 회복과 민생을 위하여 협의하고 협조하겠다는 의지를 표현한 것입니다. 그러나 국민통합과 경제위기 극복을 위하여 야당과 반대자를 통크게 포용해야 할 대통령은 취임 육 개월이 넘도록 여당만 만나고 있습니다. 상황이 이런데 철없는 국민의힘 의원들은 민주당이 발목을 잡네 마네하면서 별나라 이야기나 하고 있습니다. 대통령은 국민을 위하여 국가 경제와 민생을 위하여 누구라도 만날 수 있어야 하고 그 중에서도 야당 대표는 영순위로 만나야 할 파트너입니다. 물론 검찰 독재 국가가 아닌 민주공화국의 대통령이라면 그렇다는 말입니다. 소통이 막히면 고통이 됩니다. 그 고통의 대가는 국민들이 떠안게 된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.